안녕하세요. 유희예요. 오늘 <laughs> 옆에서 오늘은 카피바라
아! 맛있다.
네일팁하고 설곤약을 먹어볼 거예요. 일단 설곤약부터. 아, 옆에서 오빠가 계속 뭐 시끄럽게 하면서.
아, 개인정보, 개인정보. 나 얼공을 아직 했단 말이야.
나도 나는 이름을 아직 안 했단 말이야. 자, 아니요, 안 했어.
너 이름 공개했잖아. 내가 강제로 시켰.
아니요, 이렇게 되어.
맛있겠다, 한 입만.
아니, 오빠가 있잖아.
아니.
매콤하면서도 짜요.
매콤한 그거 다른 유튜버 이미. 근데 그거 편집 어떻게 하려? 편집 안 하고 올려?
아니, 오빠가 알려줘.
그거 캡컷으로 해야 돼. 응?
ASMR.
아니, <laughs> 지가 편집 프로그램 알려달라면서.
ASMR.
어? 오그라도 냄새 나. 땀 냄새.
여러분, 매운데 설곤약 아시죠?
그러니까 왜 자꾸 냄새 안 나지?
그거보다 안 매워요.
커피한테 냄새 안 나는데? 오레오 고유의 냄새야. 오레오 궁금해하는데? 유튜버 논란. 말레 말레.
아,
맵죠?
카피바라.
카피바렐로 고고디니.
우유 향기, 발향기.
이거 포장되어 있는데 얼굴 아직 안 했다며.
아, 맞아.
그리고 이걸 붙일 수 있는, 이거 손에 그냥 붙이면 떼어지잖아요. 그래서 이걸 붙이고 하면은 더 잘 붙어요.
잠깐만. 나 얼굴 나왔어. 그거 컷 해줘.
자, 이거 카피바라가 여러 개 붙여져 있는 것도 있고 안 붙여져 있고 그냥 그림으로 되어 있는 것도 있어요. 일단은 저는 하나만 해볼게요.
롤발롤리 롤리 롤리 카피바렐로 코코디니.
하나만 해볼게요. 자, 아주 귀여운 걸 골랐어요.
하나 둘.
자, 이렇게 하면 되겠죠. 아니면은 이렇게 원하는 손가락에다가.
막 이거 엄마 옆에 편하게 누워있어. 트랄랄레로 트랄랄라.
얼굴 나왔다.
근데 그거 어차피 내 본 유튜브 아니잖아. 본 계정 아니잖아. 그거 내 부계정이잖아. 빵동 파파팡.
아, 이거 제가 계속 이러고 있었는데 이게
It's raining tacos. <laughs>
하고
모기. 모기네이터. It's raining 모기.
이게 잘 안 되네요. 나 너무 예뻐요. 나머지도 해보고 싶지만
<laughs>
너무 예뻐요. 아, 여기에 들어있던 거예요. 자, 이것도 이제 넣어볼게요.
잠시만요. 아, 조회수 6회를 난 또 조회수 6천으로 봤네. <laughs> 삭제된 부분.
아, 이게 잘 안 들어오는데. 이제 들어갔다. It's raining taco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유히.